안녕하세요. 오늘은 두정도서관에 대하여 알아볼 건데요. 두정도서관은 이천구 년 십이월에 개관하여 어느덧 열한 살이 되었습니다. 열한 살이 되면서 기존의 모습과는 조금씩 달라지고 있어요. 두정도서관은 아동특화 도서관으로 운영하고 있어서 아동 대상 프로그램과 공간이 존재하고 있답니다. 두정도서관은 아동을 위한 어떤 차별화된 공간이 있을까요? 그 공간은 바로 어린이 체험실입니다. 체험실 내에는 키즈카페에서 볼 수 있었던 스케치 스캐너나 미러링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잠시 쉬고 있지만 빨리 어린이 체험실에서 놀고 싶어요. 두정도서관 이 층에는 북카페와 학습 공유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책을 읽으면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고 토론 활동을 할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다양한 문화 공연도 이루어지고 여러 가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삼 층과 사 층은 일반 자료실인데요. 삼 층은 문학류의 책들을 담고 있는 공간이고 사 층은 그 외 성인 자료를 가지고 있어요. 두정도서관의 또 다른 자랑은 여러 가지 어린이 프로그램인데요. 두정도서관에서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그중 대표 프로그램은 도서관에서 하룻밤을 자고 책을 매개로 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독서 캠프예요. 도서관에서 하룻밤이라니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고 부모님하고 떨어지려니 마음이 콩닥콩닥 하는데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요. 또 매달 테마를 선정해서 추천 도서, 전시, 공연, 작가 선생님 만나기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답니다. 두정도서관은 아동 특화 도서관으로 아동이 가고 싶은 도서관, 즐거움이 있는 도서관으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으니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